밖을 보면요, 요즘 진짜 초록색으로 예쁘게 새싹이 피어나고 노란 개나리가 피어난 이 아름다운 봄날에 왜 나만 겨울이야?
어, 맞아.
왜 나만 축 처져? 왜 나만 힘들어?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.
음. 네. 어, 어, 어.
근데 저 이거 맛으로 먹게 돼요. 맛있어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먼저 입에 넣고, 자, 지금은 제가 고객님 손으로 들고 있지만 원래 드실 때는요, 비접촉식으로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상태로 내 손 더러워도 씻을 필요가 없어.
음. 그쵸. 어, 어.
자, 이 상태 그대로 내 입에 먼저 넣고, 그리고 그대로 그냥 드시면 돼요.
음? 와.
끝! 근데 이거 자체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비타민 음료 있거든요.
음.
그거랑 비슷한데 얘가 더 업그레이드. 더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그니까. 아니, 건강기능식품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아, 좋다!
와! <laughs>
진짜 보령이 보령했네. 요즘 회식 철이래요.
아유, 핑계 아니야?
그래서 또 회식할 때 <laughs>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요거 남편 한 박스 일부러 들려보내요.
아,
가서 회식 전에 요거 하나씩 돌리면서 우리 부장님, 차장님, 사장님, 이게 바로 사회생활이고 이게 바로 내조 아니겠어요?
아하.
요 작은 한 병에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요.
네. 네. 아, 이거 말씀드려야 돼도 모르겠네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아니, 보령 약국에 가도 이 가격 안 돼요, 여러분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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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로 가시지 않으시고 오늘은 여기다.
해야 되는 거고.
그죠? 전 특히나 이게 가슴으로 와닿는 게 보령으로 보답하다.
음.
너무 심금을 울리지 않아요?
아, 어.
이 제품 하나를 만들더라도 정말 한 땀 한 땀 우리 고객님에게 필요한 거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정말 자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런 슬로건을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.
네. 어.
보령으로 보답하라.
너무 좋다.
지금 우리가 보답 드리는 시간입니다. 어서 이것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